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크게 다섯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무성한 포도나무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 단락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사마리아 주민과 베델의 송아지에 대해서, 세 번째 단락 구 절과 십 절은 기브아 시대, 기브아 시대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네 번째 단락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길들인 염소 같은 이 에브라임에 대해서, 마지막 다섯 번째 단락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이스라엘 왕권의 몰락, 어, 북이스라엘의 몰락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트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니라. 호세아는 이스라엘을 무성한 포도나무에 지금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가 지금 번성할수록 이스라엘은 제단을 더 많이 짓고 토지의 수확량이 많아질수록 주상, 곧 이 신성화된 이 돌기둥, 우상을 아름답게 장식하는 데 공들인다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이러한 형태를 지금 문제 삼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두 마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겉과 속이 다른 이 거짓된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그들이 벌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제단을 치고 돌기둥을 파괴하시는 형벌입니다. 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는 이 여호와 하나님과 이 앗수르 사이에서 두고, 그리고 종교적으로는 바알과 하나님 사이를 두고 이리저리 지조 없이 두 마음으로 항상 갈렸습니다. 마음을 향해 호세아는 이 죗값을 치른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 말씀 보면 당시 사람들이 한 말은 어처구니가 없는데 우리에게 왕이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설령 왕을 가졌다 한들 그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해준다는 말인가. 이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지금 이스라엘을 비판하는 말입니다. 이제 호세아는 이스라엘 향해서 비판을 하는데 그들이 헛된 말, 즉 말만 늘어놓고 공허한 맹세만 남발하는 허풍쟁이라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공약만 늘어놓고 지키지 않는 이 정치인들처럼 되었으니 이 공허한 언약은 정반대 결과를 낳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정의가 밭 이랑에 돋는 이 독초 같다고 지금 비웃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즉 국가의 사법 권력이 억울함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릇된 판결로 그들의 삶을 오염시키고 백성의 삶을 어, 짓밟는다는 어, 고발입니다. 구절을 보시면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이제 호세아는 이 북이스라엘의 국가적인 성소 이 벳아웬, 즉 이 베델의 멸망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벳아웬은 이 사악의 집, 하나님의 집이 이 사악의 집으로 바뀐 것이죠. 벳아웬에 세워진 이 송아지 우상을 잃고 사마리아 주민이 두려워하고 그리고 슬퍼하며 그리고 우상을 기뻐하던 제사장들은 그 영광이 자기들을 떠나서 지금 슬퍼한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국가적인 대재앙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베, 지금 베델에 세워둔 이 송아지 우상이 사라질 것을 염려하는 굉장히 지금 이상한 어, 모습입니다. 특별히 이 제사장마저 이 우상에 기대어 사니 하나님의 백성이 어, 지식이 없어 망하게 된 것이 전혀 지금 이상하지 않습니다. 자, 이때 사용된 제사장 단어는 어, 이교도 제사장을 뜻하는 용어로 이 코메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제사장이 아니라 바로 이교, 바로 우상의 제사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가져다가 이 야렙 왕, 그러니까 큰 왕인데 큰 왕에게 예물로 바쳐지고 에브라임은 수치를 당할 것이고 이스라엘은 자기들 계책을 부끄러워하고 사마리아 왕은 물 위의 거품처럼 멸망한다는 경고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물 위의 거품은 정확하게는 이 부러진 잔가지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의 죄의 핵심인 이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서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자라서 제단을 덮고 그때 백성들은 산들을 향해서 우리를 데려가 달라고 이 작은 산들, 이 언덕을 향해서 우리를 덮어달라고 호소를 할 것입니다. 이것은 폐허가 된 그런 이방 제단의 풍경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언약 파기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단락까지에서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타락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그들의 삶이 풍요로울수록 이 이단의 제단을 만들고 그리고 기념 기둥을 세워서 아름답게 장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교적으로 혼합주의에 물들어서 가나안의 이 제의적인 틀에서 그들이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송아지 우상을 세워서 국가 종교의 핵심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집이었던 이 베델은 죄악의 소굴로 변해서 벳 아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송아지 때문에 슬퍼하고 환호하는 송아지의 백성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단을 허물고 주당을, 주상을 깨뜨리고 산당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함께 죽지 못한 것을 원망합니다. 이렇게 풍요와 배부름이 무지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무지한 백성을 지금 타락하게 만든 것입니다. 계속해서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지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시며 기브아 시대부터 시작된 범죄가 지금까지 지속되는 것을 지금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기브아에서 일어날 것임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에서 기브아는 이스라엘 부패를 드러내는 지금 전형적인 장소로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기브아는 이 두 가지 역사적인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울이 수도로 정하고 왕권을 수립한 곳이며 또 어떤 레위인의 아내가 윤간을 당한 이 비열한 사건과 그리고 자기 아내의 시체를 열두 토막 내어서 훼손한 후에 벌어진 바로 내전의 장소가 바로 기브아입니다. 따라서 기브아 시대를 언급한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왕정의 부패와를 고발하는 용어이며 또한 이 인간성의 말살과 타락한 삶의 방식을 드러내는 어, 그러한 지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악행이 지금 계속해서 단절되지 않고 계속되었기에 하나님은 이 전쟁의 방식으로 그들의 후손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그 심판의 때는 언제일까요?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라 하셨고 그들이 지금 두 가지 죄에 걸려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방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이 이스라엘을 칠 거라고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단락입니다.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에브라임이 훈련된 어린 암소에 지금 비유되고 있습니다. 암소는 어, 추수한 곡식을 밟으며 처음에는 이 타작하는 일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 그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씌우고 에브라임은 수레 또는 전차를 끌게 하고 유다는 밭을 갈고 야곱은 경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언약 백성들을 강제적으로 지금 일을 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수레를 끌게, 끌게 하겠다라는 지금 사역형 동사를 지금 쓰고 어, 있는 거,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만민이 그들을 친다는 경고가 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따르는 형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그들이 강제적으로라도 해야 할 일이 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들을 위해서 공의를 심고 바로 인애를 어, 거두는 일입니다. 어, 이후에 너희를 위해서 묵은 땅을 기경하라는 명령이 지금 어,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런 정의와 공의를 실행해야 할 이 재판, 재판관들이 이 밭이랑의 독초와 다를 바 없었으니 이제는 밭을 갈아엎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해야 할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지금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을 때 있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오셔서 너희에게 정의를 비처럼 내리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최종적인 경고이면서 돌이켜 정의를 실행하고 하나님의 사랑, 곧 인애를 실천하라는 회복에 대한 지금 희망의 메시지를 동시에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었고 이 거짓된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 이유가 명확한데 이 호세아는 너희가 길에서 자기 확신에 넘쳤고 그리고 너희 용사가 많음을 지나치게 믿고 신뢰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어가 너희에서 이 개인적인 이 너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가 이 사사시대의 기브아에서 일어난 사건을 이 악한 시대의 전형처럼 십삼 절은 이 사사시대를 평가하는 한 줄 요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각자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문장을 이 호세아 버전으로 바꾼 것입니다. 이것은 언약 백성이 하나님의 왕권을 폐위시키는 것이니 심판을 이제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시대에 이스라엘 각 사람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자기 확신에 차서 이 군사적인 힘만 의지한 것 자체가 바로 언약 위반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사 절 십오 절 단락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벧아웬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폐위를 하고 이제 자기 확신에 차서 자기 힘만 의지하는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 즉 전쟁의 함성이 일어나서 내 산성을 무너뜨릴 거라는 경고입니다. 무너지는 방식은 이 살만이 전쟁의 날에 이 벧아벤을 무너뜨린 것처럼 되고 그때에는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박살날 것이라는 굉장히 참혹하고 슬픈 경고입니다. 그 장소가 어디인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폭력적인 참혹한 불행이 전쟁의 방식으로 바로 이스라엘을 강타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사실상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집을 이 악의 집으로 오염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자 호세아는 이렇게 혹독한 이 파멸을 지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악이 커서 일어나리니 이스라엘 왕이 반드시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베델, 즉 하나님의 집이었던 그 장소는 금송아지 우상이 핵심이 된 곳입니다. 따라서 베델, 베델은 이스라엘의 가장 무거운 죄가 발생한 장소로서 이미 산당 파괴와 그리고 사마리아 왕의 최후가 예고된 바 있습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배반한 순간부터 계속해서 지속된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타락은 안쓰럽게도 그들이 애인처럼 여겼던 제국의 침략으로 철저히 파괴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단락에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회적인 이 타락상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기브아 시대의 죄악에서 한치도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그네를 대접하지도 않았고 그의 소실을, 어, 소실을 능욕한 이 파렴치한 이 악행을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에 맞서 징벌에 나선 것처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다른 민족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에브라임은 어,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잘 들인 암소처럼 처음에는 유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만약 공의를 심어 인애를 거두고 이 강팍한 마음을 밭을 갈아서 부드럽게 만들었다면 이 지경에 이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브라임은 어리석게도 고집센 암소가 되어서 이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만 맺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일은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안고 같이 얼싸안고 죽는 참혹한 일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북이스라엘 마지막 장면은 너무나도 아프고 슬픈 장면입니다. 자, 우리가 보고 느끼기에도 이러한데 우리의 아버지 하나, 하나님께서는 오죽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의 살 길은 이제 묵은 땅을 갈아 정의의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 사랑의 이 종자를 이 땅 가운데 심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난 중에도 눈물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의를 비같이 내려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절망과 탄식에서 우리는 일어나서 이제는 단단하고 굳은 마음의 밭부터 갈아 엎어서 우리의 마음을 늘 부드러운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밭으로 만드는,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이 되었을 때 우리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늘 순종하여서 그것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경고 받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처음에는 부드러운 이 어린 암소 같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즐거웠던 그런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 혼합주의로 다른 풍요의 신 그리고 다산의 신 바알을 겸해서 섬겼던 이 북이스라엘이 심판의 경고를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풍요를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하나님 다른 나라를 의지하여서 이렇게 심판 받는 장면을 우리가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계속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이 마음밭을 하나님 갈아엎지 않고 오히려 이 악을 심어서 거짓된 열매만 맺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우리가 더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가진 힘이나 우리가 가진 하나님 돈과 권력 이것을 의지하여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더 섬기고 하나님만 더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그런 오히려 그런 제국에 의해서, 그런 나라에 의해서 하나님 멸망당하고 이제는 그런 부모와 자녀가 같이 멸망당하는 것을 어, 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그런 아픈 장면, 슬픈 장면을 우리가 다시 어, 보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늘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서 우리 자녀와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배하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